안녕하십니까. 아유, 오늘도 우리 무지개 시장에 많이 들어오셨네. 저는 무지개 시장에서 야채 팔고 있는 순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아유, 오늘도 우리 시장에서 물건을 많이 팔려면 여러분들이 힘을 팍팍 주셔야 되거든요. 요 가운데 앉아 계신 분들 저 따라 한번 해보이소. 골라 골라 두 개 잡아 골라. 골라 골라 두 개 잡아 골라. 그렇죠? 참 쉽죠? 그럼 박수도 같이 골라 골라 두 개 잡아 골라. 자, 시작. 골라 골라 두 개 잡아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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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지 말고 골라 골라 해야지. 골라 골라. 자, 그러면 요 양쪽에 옆에 앉아 계신 분들은 뭐 하느냐? 오이소, 보이소, 사이소. 그렇지, 그렇지. 이부소 해보셨구나. 많이 팔아봤구나. 예. 어이소, 보이소, 사이소, 이부소. 시작. 오빠야, 내 맘 보지 말고 어이소, 보이소, 사이소, 이부소 해야지. 시작. 어이소, 보이소, 사이소, 이부소. 박수도 같이. 어이소, 보이소, 사이소, 이부소. 한번 더. 어이소, 보이소, 사이소, 어이소, 보이소, 사이소, 이부소. 내가 보더니 또 어디서 보이소 누가 하는 거야? 자, 어디서 보이소 같이 시작. 어디서 보이소 사이소 이부소. 크게. 어디서 보이소 사이소 어디서 보이소 사이소 이부소. 어디서 보이소 사이소 이부소. 엄마야, 잘하네. 그러면 가운데 계신 분들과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아까 뭐라 했더라? 생각을 많이 하시네. 골라 골라 시작. 골라 아이때 골라 골라. 그렇지요. 아유, 시작. 골라 골라 두 개 잡아 골라. 골라 골라 두 개 잡아 골라.
우리 예솔이 노래도 잘 부른다. 떡볶이 먹자.
우째 노래 잘하는 것까지 내 닮았노.
근데 예전부터 좀 궁금했는데 이씨 아재는 이런 일 할 사람같이 안 보이는데 어쩌다가 저래 되십니까?
그러니까 그것이요.
아이고, 순이 씨는 그 와 아픈 데를 찔러갖고 그랍니까? 말하자면 마 쉐리 사기를 당해갖고.
사기? 아이고, 어쩐지 억수로 순진해 보이더래.
그 아는 형님한테 속아가지고 막 전재산 막 다 날리고 있습니다. 뭐 그래도 이렇게.